자, 어, 오늘, 어, 에이치엘비 공매가, 아, 사만 구천구백칠십구 주, 어, 나왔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어, 사만 구천구백칠십구 주, 어, 공매 비중이 오 점 일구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고, 어, 거래량이, 어, 구십육만 삼천 주 정도 거래가 됐죠. 자, 오늘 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공매는 여전히 나오고 있고, 대차 상황을 보면은 어제 또 십삼만 주 또 빌렸죠. 자, 이 오십 퍼센트 이자 주고 계속 공매놀이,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매들 공격을 하고 있지만, 어, 지금 뭐 여론을 그렇게, 어, 지금 주가를, 어, 좀 떨어뜨리면서 전반적으로는 뭐 시장이 좋지 않았죠. 어, 좋지 않았고 주가도 이렇게 공매들, 어, 원하는 대로 지금 좀 떨어지는 그런, 어, 모습, 어, 모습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개인들은, 어, 좀 팔고 나가고 있고, 자, 지금 이 공매가 오만 주 정도 되죠. 어, 그렇게 따지면, 어, 기관의 만 삼천 주를 제한다고 해도, 어, 삼만 오천 주 정도, 어, 이렇게 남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이틀 연속 들어오고 있고, 어, 기관은 팔고 있고, 공매는 계속 나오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보시면 투신하고 사모펀드에서, 어, 좀 나왔죠. 금투는 조금 들어왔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자, 주변 상황을 보면은, 어, 점점 좋아지고 있죠. 그런데 주가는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전부 다 주가만 쳐다보고 있죠. 주가만 쳐다보고 있고, 어, 상황은, 어, 지금 눈에 들어오지 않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엘비를 둘러싼 환경이 뭔가 점점 나빠지고 있는 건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죠. 어, 다음 주면 회의록이 지금 이미 나와 있는지도, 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일 거래일로는 내일 하루 남았죠. 하루 늦어지면은 이십오일 날, 어, 미국 시간이니까 이십오일이죠. 하나, 둘, 셋, 넷. 이제, 어, 사 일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 회의록은 이제 나올 거고, 어, 회의록이 딱 나오게 되면은 상당히 분주하게, 어, 준비하고, 어, 움직일 겁니다. 이제 이 부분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회의록이 딱 나오면 지금 이 회의록을 가지고 방향 잡고 코빙턴하고 모여가지고 지금 엔디에이 신청을 최대한 빨리 하는데 온 힘을 집중을 해야 됩니다. 가치를, 어, 에이치엘비 가치를 높이려고 하면은 빨리 신청하는 게 좋죠. 회의록이 딱 나오면 방향을 이제 이 잡는 미팅을 하겠죠. 미팅을 쭉 하고 내용을 분석하고, 어, 그런 부분을 가지고, 어, 이런 방향으로, 어, 진행을 합니다. 이제 스타트합니다. 뭐 이렇게 뭐 공, 어, 한번 이야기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어, 확실하게 방향성이 딱 정해지면은 회의록 보고 방향성이 정해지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자, 스타트합니다 이렇게 딱 이야기하겠죠. 자, 스타트합니다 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히 어, 스피드 싸움이죠. 스피드도 있어야 되고 정확성도 있어야 되고 방향성을 어, 아주 어, 내비게이션을 잘 잡고 어, 그 방향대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진행을 어, 열심히 진행하겠죠. 어, 십 톤짜리 분량 어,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준비하는데 내년 삼월 정도까지 어, 이제 준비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준비를 완료를 어, 하면 이제 신청을 하겠죠. 자, 이제 다음 주 정도부터는 정말로 어, 바빠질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이제 꿈이 완전히 현실화되는 그런 지도가 손에 들어오는 어, 그런 상황이죠. 자, 그리고 엘리바하고 어, 합병을 하죠. 지금 엘리바하고 합병이 이제 어, 등기상으로 다음 주 이십칠 일이죠. 자, 그러면 지금 회의록이 나오는 어, 엔디에이를 하기 위한 어, 그런 방향, 어, 방향성에 대한 지도가 나오는 거죠. 그 지도 손에 딱 쥐고 어, 또 이십칠 일 날 엘리바하고 합병이 딱 되고 완전히 이제 현실화되는 어, 그런 주간이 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고 어, 이르면은 요 주에 어, 다시 또 네오레바가 설립이 이, 되는 어, 그런 소식이 나오겠죠. 어, 늦어진다고 해도 그 다음 주에는 나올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그런 내용들은 어, 상당히 이제 잊혀진 듯한 그런 분위기로 몰고 가고 있죠. 자, 그런 분위기로 몰고 가는 어, 주체가 누굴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주주들이 그렇게 몰고 가는 걸까, 아니면은 공매 세력들이 그렇게 여론을 자꾸 만들어 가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죠. 자, 오늘도 공포 분위기가 상당히 이 시장 전체적으로 아주 공포 분위기가 조성이 됐죠. 그런 과정에서 공매를 오만 주 정도 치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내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포를 이겨내지 못하고 매도한 개인 물량들이 조금 나왔죠. 자, 지금 계속 누르고 있지만 주가는 떨어지고 있지만 어, 지금 에이치엘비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어, 가치는 올라가고 있다는 어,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어, 누구도 어, 부정할 만한 어, 그런 어, 부분을 찾아낼 수가 없죠. 어, 그런 부분을 어, 지금 찾을래야 어, 찾을 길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데이터들 계속 잘 나오고 있죠. 계속 잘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아, 에이치엘비 오늘 공지사항도 보면은 자, 이 공지사항 때문에 자꾸 뭐 주가 내려갔다 뭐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뭘 얘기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 잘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글을 읽으면서 자신감이 느껴지는 건지 아니면 뭔가 거짓이 느껴지는 건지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데이터 공개 미뤄졌던 에스모 데이터 공개 미뤄졌던 것과 유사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지금 상황은 아주 좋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픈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인 효율과 최종적인 성과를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어, 삼고 있고, 지금 이런 거를 어, 보면은 자, 시판 허가 나면 어, 그래야 더 이상 전략에 대한 침해 소지 없으면 회의록을 공개할 수 있을 것이고, 뭐 전략상 유리할 게 없으면 공개하지 않겠다. 요 부분을 보면은 회사가 최고의 판단을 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성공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어, 요런 부분들 어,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기 위한 이런 강력한 어, 말을 써 넣었지만 이런 부분들은 어, 지금 온데간데 없죠. 지금 주가만 다 바라보고 있죠. 자, 회사가 최고의 판단을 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시판되는 그날까지 믿고 지켜봐 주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달려왔죠. 다 잘 달려왔습니다. 잘 달려왔고 이제 남은 시간이 일 년도 남지 않았고 이제 십 톤짜리 트럭 하나 분량의 이런 자료를 준비해서 제출할 날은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고 어 그 회의록도 이제 오고 엘리바하고도 어 합병이 되고 다음 주면 수요일이죠. 자, 그 다음에 네오레바 설립이 되고 유에이에서 자, 그렇게 이제 중동 부분은 네오레바가 어, 할 거고 유럽 쪽은 또 다른 쪽하고 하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고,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에프디에이 승인이 딱 떨어지면은 떨어지자마자 바로 판매할 준비를 어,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 부분을 어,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지금 단기에 이렇게 주가가 좀 이렇게 흔들리는 이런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을 틈타서, 어, 여론을 상당히 이, 좋지 않은 쪽으로 몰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렇게 해서 좋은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죠. 주주들은 지금 그렇게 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론을, 어, 나쁘게 형성을 해서, 어, 좋을 주주가 도대체 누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어, 단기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은 그냥 당장 주가가 떨어지니까 그런, 어, 여론을 막 형성하면은 그게 막 동조가 돼버리죠. 자, 그런 부분, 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너무 단기로, 어, 보지 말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서 시가총액이 이제 오조 수준 조금 넘는 수준이죠. 전 세계 판권을 가진, 어, 리보세라닙의 전 세계 판권을 가진 에이치엘비의, 어, 이런 주가가 다음 주면은 엘리바하고 합병이 되죠. 백 퍼센트 이제 리보세라닙의 권리를, 어, 가져오는 에이치엘비이죠. 어, 전 세계 판권입니다. 중국을 제외한, 어, 전 세계 아, 어, 암 시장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수준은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금액으로 봤을 때. 어, 그리고 나머지 미국하고 일본, 유럽 뭐 이런 부분들이, 어, 그리고 중동, 인도 이런 쪽이, 어, 상당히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고, 위암 쪽만 본다고 해도, 어, 중국 쪽이 삼십오 퍼센트고 전 세계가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자, 이제 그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조금, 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부분, 어, 주가가 떨어질수록 더 자신감을, 어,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지금 완전히 공매 세력들 업틱룰 위반하고 무슨 중간에, 어, 케이비에서 뭐 칠만 주 갑자기 막 나오고 이러고 있죠. 완전히 불법 천지죠. 어, 무법 천지입니다. 지금 그런 식으로 어떻게 해서든 간에 그렇게 끌어내려서 투자자들의 심리를 흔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보면은 딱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상당히 겁을 주고 있죠. 어, 겁을 주고 있지만, 어, 시간이 갈수록 에이치엘비의 가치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 어, 이런 부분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개인들이 이제 오늘 좀 팔았고, 자, 지금 이제 계속해서 좋은, 어, 이런 데이터들 보면은, 자, 론서프하고 병행 투여도 시작을 했죠. 일본 타이오하고, 어, 병용 임상 첫 환자 투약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 진행이 되고 있죠. 이렇게 투약을 했고, 자, 그리고 면역 관문 억제제와 병용요법, 간세포암 완전관해 사례도 어, 발표가 됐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어, 상황이고, 어, 지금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을 받기 위해서 한 위암 어, 부분, 그 부분에서도 완전 관해가 아, 두 명이나 나왔죠. 어, 두 명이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리보세라닙의 어, 이런 어, 소식들이 나오는 걸 보면은 어, 상당히 이 데이터들이 다 잘 나오고 있죠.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리보세라닙 위암부터 시작하지만 이후에 간암, 위암 일 차, 대장암, 선양낭성암전 진행 중이고, 추가로 자궁경부암, 갑상선암, 어, 뭐 이런 또 콤보 데이터들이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부분에서 지금 바뀐 부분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하나도 없죠. 자, 그런 상태인데 지금 뭐 거의 뭐 불법 공매도, 어, 이런 부분이 상당히 지금 요동을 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불법 공매 막기 위해서 상한가 매도 딱 걸어야 되죠. 어, 딱 거는 그런 부분을 계속 그냥 인내를 하고 계속 나가야 됩니다. 자, 리보세라닙 자궁경부암에 대한 연구자 발표, 이것도 다 좋게 나왔죠. 어, 정말로 좋은 데이터들이 나왔습니다. 자궁경부암 환자 리보세라닙은 효능 우수하고 부작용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뭐 데이터들이 나오는 것마다 정말로 좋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지금 주가를 좀 끌어내리고 있지만 어, 공매를 쳐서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죠. 어, 이런 부분은 결국은 어, 시간이 갈수록 가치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서 무조건 갚아야 됩니다. 갚아야 되는데 어, 보통 보면은 끝까지 부정을 하다가 이제 성공이 점점 다가오죠. 아, 그래서 이제 에, 메이저 세력들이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은 이 급등할 때 거기에서 사서 갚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어, 상황이 분명히 올 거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볼 수 있냐면은 어, 지금 계획대로 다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죠. 순조롭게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단 하나도 바뀐 게 없죠. 시간은 째깍째깍 가고 있고 어, 성공을 향해서 어, 지금 가고 있는 음, 부분이죠. 내년 삼월이면은 신청을 하고, 자, 그러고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 딱 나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리보세라닙은 하나의 메이커가 어, 된다, 이렇게 브랜드가 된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 성공 딱 하고 이제 전 세계 판매가 되게 되면은 어, 지금 중국에서 리보세라닙 판매되는 부분들 보면은 어, 아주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런 부분이 진행이 되면 어, 그 다음에 이제 간암 부분하고 뒤따라오는 것들이 있죠. 조금 길게 보면 되는 겁니다. 길게 보고 어, 지금 당장 계좌를 보거나 뭐 하거나 오늘도 떨어졌나 이러면서 울상을 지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가다가 나중에 이제 정말로 가치 투자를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리보세라닙이 없는 약이고 이게 과연 될까? 그런 생각을 가지기도 힘듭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왜 그러냐? 중국에서 이미 항서제약에서 리보세라닙 가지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죠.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어, 부정을 하면서 공매 세력들이 어떻게 해서든 간에 끌어내리기 위한 어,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것 뿐이죠. 어, 지금 뭐 리보세라닙 도입하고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리보세라닙의 가치가 어, 이미 보여지고 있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리보세라닙이 어, 과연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이미 중국에서 이미 뭐 과연 될까가 아니고 벌써 뭐 사천오백억씩 매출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과연 될까? 이런 이상한 또 뭐 찌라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보면은 완전히 지금 썩어 빠진 금융시장이죠. 자, 그런 부분에 자꾸 현혹이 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어느 정도 어, 계속 이렇게 하다가 공매 세력들 이렇게 하다가 어, 메이저들이 한번 제대로 어, 뒤통수를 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는 상한가를 바로 몇 번 들어가도 전혀 이상할 거 없는 그런 어, 위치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오조라는 거는 도저히 지금 어, 있을 수 없는 시가총액이다, 믿을 수 없는 시가총액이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지금 완전 이 바로 앞 문턱까지 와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공매들이 이렇게 계속 끌어들여서 한 방에 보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계속 내려간다고 하면은 리보세라닙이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에서 실패를 해야지 되는 거죠. 그러지 않고는 지금 뭐 이 이해가 되지가 않죠. 그러나 지금 정황상으로는 성공 확률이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계속 공매 세력도 공개하고 있죠. 지금 주변 상황 자체도 뭐 어, 시장 주식시장 자체가 조금 뭐 안 좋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어, 상당한 가치의 변화가 있는 이 에이치엘비를 이렇게 끌어내린다는 거는 어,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뭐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에스모에서 최고 논문상을 받은 약물 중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지 않은 약물은 단 하나도 없다. 자, 이 부분은 어, 반드시 계속 머릿속에 넣어둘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누른다고 해도 어느 순간 때가 되면은 크게 튀어오를 거다라고 강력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상당히 주가가 좀 많이 내리고 해서 조금 힘들겠지만, 자, 이런 부분 다 거치고 이 요런 경험까지 다 한 후에 크게 성공을 한번 하게 되면은 주식 시장에서 어, 뭐 하루 이틀 하고 끝낼 거 아니죠. 큰 성공을 한번 이렇게 파도를 타면서 어, 상당히 힘든 부분들을 다 이겨내고 어, 크게 한번 장기로 딱 가져가서 큰 성공을 한번 내가 경험을 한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정말로 이 주식 시장에서 어, 정말로 큰 내공이 어, 나한테 쌓일 거다, 이렇게 어, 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뭐 힘든 날이었습니다. 오늘 어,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